유나님, 양심 성찰 막연했는데 멘토님과 처음 시작해보니 상황 명료해지고 좋은 시간이 되었어요. 앞으로도 자주 접했으면 좋겠습니다. 성찰도 예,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. 제일 우리가 깨어있음이나 단학은 좀 이렇게 예, 뭐랄까 이렇게 어떤 법이 있고 꾸준히만 하시면 누구나 다 이렇게 이룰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성찰만은 좀 달라요. 본인의 덕성이잖아요. 특히 본인이 생각하는 덕이 아니라 내 안에 어떤 울리는 신성의 뜻을 내가 에고가 참나의 자식인 자녀인 에고가 그걸 수용해서 현상계에서 펼쳐주는 건데 이게 정말 힘들죠. 위선도 많잖아요. 나중에 알고 봤더니 자기 위하려고, 자기 유리하게 하려고 덕 있는 척을 했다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. 그리고 덕이란 게 뭐냐, 실제로 본인 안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죠. 신이 나한테 명령하는 바가 있잖아요. 사람마다 다 있습니다. 예. 그 가책으로 올라오잖아요. 뭔가 할 때부터 찜찜했는데 하고 나니까 더 찜찜해지는. 그 누가 뭐라 하고 있겠어요. <laughs> 여러분 에고가 그러고 있을까요? 에고가 뭘 안다고 막 가책을 올려보내고 막 <laughs> 모르니까 못 모르고 했죠. 자기 유리할까봐 했는데 그 올라오는 소리가 뭘까요? 막연하게 그냥 양심의 가책에는 그러지 마시고 그 안에 어떤 식으로 나한테 울림을 주시는지를 파봐야 되잖아요. 그게 이제 양심 성찰이죠. 돕는 거죠. 그래서 공식을 알아내야 돼요. 공식을. 우주에는 다르마가 있다. 법칙이 있다. 누구는 사과 떨어지는 거 하나 가지고도 예, 어떤 공식을 읽어내는데 그건 사과 떨어진 것만 해봤겠습니까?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죠. 그대로. 뭐지? 그 지구가, 이 땅이 끌어당기는 법칙이 있네. 그러면 이 힘이 뭘까? 이 힘을 뭐라고 정의할까 할 때, 그러면 이것만 그러나? 다른 것도 다 실험을 해보고 동일하게 이루어진 이게 있더라. 자연계에는. 그러면 이걸 법칙화 하자. 이렇게 법칙을 정한 거잖아요. 그와 같이 내 마음에서도 어떤 사안에서는 뭐 때문에 이런 울림이 울릴까라는 걸 계속 성자들은 파본 거죠. 파고 파고 파다 보니까 아, 우주가 나한테 명령하는 바를 알겠다. 이게 천명이구나. 천명. 유교에서 그렇죠. 중용을 처음 펴시면요, 천명지위성 이렇게 시작합니다. <laughs> 하늘의 명령이 인간의 본성이다. 네. 또 인간의 본성이 성리학이니까 하늘의 천리다. 성즉리니까 성즉리. 예. 인간 안에 이 올리는 이 본성에서 올라오는 이 인의예지신의 울림이 사실은 예, 그 우주 이치 그대로다. 예. 자연계에는 금목수화토 오행이고 우리한테는 오덕이자 오상 그래요. 예, 인의예지신을 오덕이라 할 때도 있고 오상이라 할 때도 있고, 그게 하늘로 가면은 춘하추동 사시, 천지인이 다 법칙대로 굴러가고 있는 겁니다.